네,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해보겠습니다. 실을 끌어와서 잡고 매듭을 짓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사슬뜨기 10코를 하겠습니다. 10코를 했어요. 그러면 한길긴뜨기는 항상 뜰 때 기둥사슬을 3코를 떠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다시 사슬을 3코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세 코를 사슬뜨기를 하면 이 사슬뜨기는 한 코로 치는 거예요. 그래서 10번째 코가 아닌 9번째 코부터 이제 한길긴뜨기를 뜰 거예요. 감아서 코에 넣고, 이렇게 코에 넣고 빼는 건 짧은뜨기랑 똑같습니다. 넣어서 이렇게 실을 걸어와서 빼요. 이렇게 한번 감아서 넣었기 때문에 바늘에 걸려있는 이 실 가닥수가 3가닥이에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바늘에 실을 한 번 더 걸어서 3개 중에 2가닥까지만 뺍니다. 그럼 다시 2가닥이 걸려 있으면 이거를 또 한 번 감아서 한 번 더 빼요. 그럼 이제 한 코를 다 떴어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코에 넣고 들어가면서 뺍니다. 바늘에 실이 세 가닥이 걸리면 감아서 두 가닥만 빼고 다시 감아서 나머지 다 빼고, 그럼 한번 반복해서 해보겠습니다.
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로 떴어요. 그럼 이제 다음 단을 한번 떠보겠습니다. 한길긴뜨기는 항상 기둥 뜰 때, 뜨기 시작할 때 사슬 3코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사슬 3코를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해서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. 편물을 이렇게 뒤집으면 이게 이제 코가 이렇게 보일 거예요. 두 번째 단부터는 이렇게 두 가닥을 다 걸고 이렇게 바늘을 넣어야 돼요. 이렇게 한 가닥씩만 걸거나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다 두 가닥씩 넣어야 되는데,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게 코예요. 이렇게 이 부분에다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근데 한길긴뜨기는 이 기둥을 하나로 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뜨지 않고 여기서부터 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의 코는 지금 사슬뜨기 3개 한 코고, 이제 두 번째 코부터 뜨겠습니다. 감아서 넣고 빼고 이렇게 세 가닥이 되면 감아서 두 가닥씩 빼겠습니다. 다음 코 이렇게 반복해서 떠보겠습니다.
지금까지 한길긴뜨기를 해봤는데 이런 방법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고 잘 익히시길 바랍니다.